CHB 건강 칼럼.
안녕하세요. 청한의원의 김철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약방에 있는 놀라운 제품이죠. 신선단 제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을 앓으면서 고생하시는데요. 한약과 침과 이 신선단을 통해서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신선단 자체만 복용해도 피가 맑아지고 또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콜레스테롤이나 혈압에도 좋고요. 또 당뇨 신선단이라는 제품은 당에 좋은 이런 작용을 하는데요. 신선단을 복용하는 사람의 직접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여기서 우리 신선단 제품을 이렇게 굉장히 많이 사 가시는데요. 어떤 일로 그렇게 많이 이렇게 당뇨 신선단을 사 가십니까?
내 친구의 아들한테 보내주느라고 사가요.
네, 친구 아드님은 직업이 뭐세요?
의사예요.
예, 무슨 의사세요?
외과 의사예요.
네, 네. 근데 그분이 지금 당뇨가 있었었나요?
네, 당뇨하고 혈압 의지예요.
네, 그래서 그 아버지 되는 분이 선생님하고 친구셨다는데 마찬가지로 뭐 때문에 어떻게 되셨어요?
당뇨 합병증으로 죽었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 그 친구 아드님한테 외과 의사분한테 이렇게 약을 보내줬는데 그 효능이 어떠셨다고 그러셨어요?
먹고서 많이 좋아졌다 그래요.
어떻게 좋아졌어요? 인슐린 맞는다고 그러셨는데
인슐린을 두 번 맞았는데 아침 저녁으로 맞았는데 한 번 맞는다 그래 하루에.
지금 한국에서 의사생활 하시죠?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이 친구 아들이, 친구분도 당뇨가 있어서 아들이 외과 의사인데 인슐린을 고단위로 맞고 있었는데 우리 신선단을 한 1년 정도 복용하면서 반 정도나 놀라운 수치로 줄이게 됐습니다. 이렇듯 신선단 제품은 당뇨에 많은 도움을 주는 제품이니까요. 여러분도 좋은 건강 찾기를 바라고요. 이번에 되실 분은 어린아이 성장 또 총명탕 여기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에 아마 13년 전인가 그럴 거예요. 그 따님이 그때 막 방황하고 그러셔가지고 그러셨는데 그때 어떻게 됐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저희 딸이요. 저희들이 그때 13년 전에 한국에서 애들 데려올 때 한 사춘기 정도 됐었나 봐요. 그래갖고 선생님이 광고를 듣고 제가 선생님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선생님이 아마 이 총명탕을 애를 먹이면 애가 안정이 돼가지고 공부를 잘할 거라고, 그래서 저는 믿고 진짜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처방해주는 약을 먹고 애가 정말 안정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13년 됐지만 공부도 그때부터 방황하지 않고 정말 잘하고 공부해서 다 커서 제가 지금 이제 13년 만에 선생님을 뵀는데요. 너무 반갑고 고맙고요. 저희
이분은 13년 전이라는 그 세월로 전에 따님이 그 당시 너무 방황하고 성격이 과격해가지고 폭언, 폭행, 이 문을 두드리고 힘든 상황에서 저를 찾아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약을 통해서 이분이 지금은 공부도 잘해서 아주 훌륭하고 아름답게 성장을 했죠. 이렇듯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한약을 통해서 어려운 질병에서 또 정신적인 문제에서 또 성장의 문제에서 또 이런 그 당뇨로 인해서 이런 힘든 질병에서 빠르게 증상이 개선되는 놀라운 효과를 보게 됩니다. 상담하실 전화번호는 213-385-5833, 또 오렌지 카운티는 714-636-1412번으로 전화로 상담하시면은 힘든 질병에서 자연의 요법으로 그 수많은 약력에서 벗어나서 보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이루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청한의원 김철 한의사였습니다. 청한의원 전화번호는 LA 지역 213-385-5833, 오렌지 카운티 714 지역 636-1412로 연락하시면 70% 할인 혜택도 있습니다.